나도 잘 몰라 이거. 어, 나도 몰라요. 몇몇 개밖에 몰라 나도. 자, 이십오 개의 버그. 자, 첫 번, 첫 번째는 그 아까 제가 했던 그거죠. 어, 투명 저글링. 캬, 되게 오랜만이네요. 우선 투명 저글링을 먼저 해야 됩니다. 자, 이 정도 들어가고, 하! 됐다. 가자. 룰루룰루 룰루룰루룰루. 자, 일단 편하게 일 단계 클리어하고요. 이 단계 이건가? 음? 이걸로 해야 되나? 아, 이걸로 해야 되네. 그거 안 보이게 하면 돼요. 안 보이게 하면. 어. 그, burrow했다가 걔가 나한테 올라왔을 때, 그러니까 그 가려졌을 때 딱 올라가면 되며, 어. 가려졌다 할 때 딱 올라가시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겠다. 아, 일로 가자. 헐떠더더더더더더. Kill that 시민. 되게 쉬운데? 되게 쉬운데? Stack building nexus pylon gateway.
I'm waiting on you.
되게 쉬운데? 왜 이렇게 쉬워 이거?
What now? I got
되게 쉬운데? 무진장 쉽네?
I'm waiting on you.
엄청 쉬운데? 끝이네. 끝. 이거 누르면 끝나잖아 이거는. 아, 스타패치로 막혀진 게 있어서 어려워졌다고? 오. 그럼 못 깨는 거 아니야? 어려워진 게 아니라? 혹시? 자, kill a lurker. 뭐지? 아, burrow, 아, lurker가 여기 있다고? 아. 그럼 깰 수 있는 데까지만 깨지 뭐. 어, 깰 수 있는 데까지 깨면 되지 뭐. Get the ghost and the medic on the.
Did someone page me?
뭔 소리지?
Where does it hurt?
뭐 어쩌라고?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Right I'm on the job.
뭐 어쩌라고? I'm listening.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Did someone page me?
고스한테, 어어어, 왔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스타버, 럭, 아, 이거, 이거잖아. 고장나라, 터레사. 왜 안 고장나? 고장나라, 터레사. 아. 고장, 고장 더럽게 안 되네, 이거, 씨. 고장나라. 아니. 고장나라. 홀드. 이거 막 클릭 아닌가? 아씨. 성능 되게 좋네, 이거 진짜. 아! 털에단 임요환인데. 고장나라, 그 새끼야! 그렇지. 아, 되게 고장나네, 이 새끼. 어. 참 잘 만들었어. 자, 이게, 이거였죠. 뚜루루루, 아이씨. 성공. 웨이크, 미네랄. 같이 가자, 치, 어, 어디가? 어디 가는 거야, 친구야? 오케이. 야, 같이 가. 같이 가자. 넥서스가 낫나? 안 지어지잖아, 미네랄 때문에. 헛! 아니, 아니, 이게 아닌데? 어? 아, 참, 위치를 잘못 잡았다. 반미네랄 클릭? 안 될걸. 아이고. 그거 하는 법 알려줬잖아. 그거 어떻게 하냐면은, burrow 하고요. Burrow 한 다음에, 딱 가려질 타이밍 있죠? 딱 가려질 때, 첫 단계요. 딱 가려질 때 하시면 돼요. 아, 이제 가려지겠구나 이러면서 그때 딱 일어나면은 딱 돼요. 어. 참 쉽습니다. 어, 그래?
뭐야? 아니, 아니 이거 안되잖아. 일로와봐. 캐시고요. 그렇지. 됐다. 아이고 힘들다 씨. 아 깨기 힘들다. 패스가스. 아 이러고 아 몇 개만 해놓지 뭐더러 많이 해놨어 이거 제작자는. 가자. 가자 가자. 아 두 개만 해놓지 귀찮게. 그죠? 음. 귀찮게 한 두 개만 해놓으면 됐는데. 됐어. 짠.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내가 할 줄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처음 해봐 이거는. 어? 이거 이거 처음 해보는데 우짬. 드론. 미네랄 오만이야 어떻게 다 캐 저걸. 뭐라고? 미네랄 드론 많이 하세요. 이거요? Overlord 때문에 안 돼요. Hatchery 지어야 되나? 아 hatchery 지어야 되나? 어 잠깐만 잠깐만. 안되네. 아 저건 아예 막아놨네. 드론 겹치기라고? 뭔가 잘못되고 있는데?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것 같은데? Hatchery 인구수 늘리려고. 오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 오 넘어간 아 넘어갈 뻔했는데. 내가 부셔봐. 어. 자 이번엔 내가 시도해보겠어. 이렇게 하면 넘어가지는 건가? 저글링처럼?
자, 올라와. 아니, 그렇게 할래? 하나, 둘, 셋. 가라! 드론아! 어? 뭐야? 그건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야, 이거 넘어가도 다시 돌아와요. 넘어가는 거 무의미야. 다시 빠꾸해. 다시 돌아온다, 이제 그거. 막혔다고, 이거? 저기 있는, 찍었어. 미네랄 캐서 C광클이라고? C면 일로 가잖아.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여기 갖다 놓, 놓자. C 누르면 Shift C? 아. 어, 뭉쳤다. 아, 이렇게 날아가야 돼? 아, 여기 이렇게 날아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야, 이렇게? 어, 파랑이 깼네? 야, 드론이 날 수가 있어? <laughs> 아, 드론이 날 수가 있어요, 하늘을? 지가 뭐 오리야? 아니, 거위야? 하늘을 쳐날개? 난 꿈이 있어요. 자, 추천 요청 혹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거는 나도 잘 몰라, 이거. 어, 나도 몰라요. 몇몇 개밖에 몰라, 나도. 자, 이십오 개의 버그. 자, 첫 번, 첫 번째는 그 아까 제가 했던 그거죠. 어, 투명 저글링. 크, 되게 오랜만이네요. 우선 투명 저글링을 먼저 해야 됩니다. 자, 이 정도 들어가고. 하! 됐다. 가자. 룰루룰루 룰루룰루룰루. 자, 일단 편하게 일 단계 클리어하고요. 이 단계! 이건가? 음? 이걸로 해야 되나? 아, 이걸로 해야 되네. 그거 안 보이게 하면 돼요. 안 보이게 하면. 어. 그, burrow했다가, 걔가 나한테 올라왔을 때, 그러니까 그 가려졌을 때 딱 올라가면 되며, 어. 가려졌다 할 때 딱 올라가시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겠다. 아, 일로 가자. 허이따다다다다다다다. Kill that 시민. 되게 쉬운데? 되게 쉬운데? Stack building nexus pylon gateway.
I'm waiting on you.
되게 쉬운데? 왜 이렇게 쉬워 이거?
What now? I got
되게 쉬운데? 무진장 쉽네?
I'm waiting on you.
하시면 돼요. 아, 이제 가려지겠구나 이러면서 그때 딱 일어나면은 딱 돼요. 어. 참 쉽습니다. 어, 그래? 뭐야? 아니, 아니 이거 안 되잖아. 일로 와봐. 캐시고요. 그렇지. 됐다. 아이고 힘들다 씨. 아, 깨기 힘들다. 패스가스. 아, 이러고, 아, 몇 개만 해놓지 뭐더러 많이 해놨어 이거 제작자는. 가자. 가자 가자. 아, 두 개만 해놓지 귀찮게. 그죠? 음. 귀찮게 한 두 개만 해놓으면 됐는데. 됐어. 짠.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내가 할 줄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처음 해봐 이거는. 어? 이거 이거 처음 해보는데 우짬. 드론. 미네랄 오만이야 어떻게 다 캐 저걸.
뭐라고, 미네랄 드론 많이 하세요. 이거요? Overlord 때문에 안 돼요. Hatchery 지어야 되나? 아, hatchery 지어야 되나? 어, 잠깐만. 잠깐만. 홀드. 이거 막 클릭 아닌가? 아씨. 성능 되게 좋네, 이거 진짜. 아! 터렛 임요환인데. 고장나라고, 새끼야! 그렇지. 아, 되게 고장나네, 새끼. 어. 참 잘 만들었어. 자, 이게 이거였죠.
Orders, sir.
뚜루루루. 아이씨. 성공. 웨이크 미네랄. 같이 가자, 치, 어, 어디가? 어디 가는 거야, 친구야? 오케이. 야, 같이 가. 같이 가자. 넥서스가 낫나? 안 지어지잖아, 미네랄 때문에. 헛! 아니, 아니, 이게 아닌데? 어? 아, 참, 위치를 잘못 잡았다. 다음 미네랄 클릭? 안 될걸. 아이고. 그거 하는 법 알려줬잖아. 그거 어떻게 하냐면은, burrow 하고요. Burrow 한 다음에, 딱 가려질 타이밍 있죠? 딱 가려질 때, 첫 단계요. 딱 가려질 때, 안 되네. 아, 저건 아예 막아놨네. 드론 겹치기라고?
뭔가 잘못되고 있는데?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것 같은데? 해추리 인구수 늘리려고. 오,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 오, 넘어간, 아! 넘어갈 뻔했는데. 내가 부셔봐. 어. 자, 이번엔 내가 시도해보겠어. 이렇게 하면 넘어가지는 건가? 저글링처럼? 자, 올라와. 아니, 그렇게 할래? 하나, 둘, 셋. 가라! 드론아! 어? 뭐야? 그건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야, 이거 넘어가도 다시 돌아와요. 넘어가는 거 무의미야. 다시 빠꾸해. 다시 돌아온다, 이제 그거. 막혔다고, 이거? 저기 있는, 찍었어. 미네랄 캐서. 시광클이라고? 심해 일로 가잖아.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엄청 쉬운데? 끝이네. 끝. 이거 들으면 끝나잖아, 이거는. 아, 스타패치로 막혀진 게 있어서 어려워졌다고? 오. 그건 못 깨는 거 아니야? 어려워진 게 아니라? 혹시? 자, 키러, lurker. 뭐지? 아, burrow, 아, 럴커가 여기 있다고? 아. 그럼 깰 수 있는 데까지만 깨지 뭐. 어, 깰 수 있는 데까지 깨면 되지 뭐. Get the ghost and the medic on the.
Did someone page me?
뭔 소리지?
Where does it hurt?
뭐 어쩌라고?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Right I'm on the job.
뭐 어쩌라고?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Did someone page me?
고스한테, 어어어, 왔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스타버, 럭, 아, 이거, 이거잖아. 고장나라, 터레사. 왜 안 고장나? 고장나라, 터레사. 아. 고장, 고장 더럽게 안 되네, 이거, 씨. 고장나라. 아니. 고장나라.